안녕하십니까. 제가 요즘에 마술을 올리는데 별로 반응이 좋지 않아서 좀 아쉽습니다. 그래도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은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마술을 계속해서 올릴 거니까 좀 많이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경찰과 도둑이라는 마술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강의님께서 카드를 한 장 골라주시고요. 아무거나. 예를 들어 스톱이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 스톱. 좋습니다. 여기 있는 자리 카드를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카드는 자, 저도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 경찰이기 때문입니다. 경찰. 이게 경찰이고요. 제가 이렇게 절반을 잘 나누고 이 중간에다가 잘 넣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세 등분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등분을 잘 나누고 당연히 경찰은요 중간에 있겠죠? 이렇게 중간에 있잖아요. 일단 자, 여기서 공기님이 카드를 한 장 고르고요. 도둑을 고를 겁니다, 이제. 그리고 이 카드 기억하십니다. 저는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잘 기억했나요? 그리고 이 카드를 일단 놓고 덮겠습니다. 여기는 총 경찰과 도둑이 있는데요. 제가 절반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오, 딱 맞네요. 아이고. 제가 이렇게 계속 갈 겁니다. 과연 성공할까요? 잠깐만. 과연 볼까요? 잡았는지. 맞나요? 시크라버. 자, 이제 이 두 장은 잡았으니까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제가 모두 이렇게 신호를 주게 된다면 맨 위에는 모두 에이스들이 되고요.
이렇게 빨강색이 있던 부분에는 모두 빨강색이고요. 검은색이 있던 부분에는 모두 검정색, 또 빨강색이 있던 부분에는 모두 빨강색, 검은색이 있던 부분에는 모두 검정색. 자, 이제 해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알고 보면 쉬워요. 쉽고 이거 하는 이해만 한다면 재밌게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일단 먼저 세팅 알려드릴 텐데요. 세팅하기 전에 이렇게 조커 두 장을 빼고 시작합니다. 조커 있는 상태로 하면 안 맞기 때문에 조커 두 장은 아무 때나 놓고요. 그리고 강님께서 스톱을 외쳐주시면 됩니다. 스톱. 그리고 이 스톱한 자리를 보여줍니다. 자, 이건 이 크롭스죠. 이건 경찰이기 때문에 다 봐도 됩니다. 이 경찰이 제가 2등분을 나눈다고 할 때 이렇게 에이스가 에이스 만나는 사이에다 놔둡니다. 이게 검은색이잖아요. 그러니까 검은색이 위로 가게 해서 이렇게 놔둡니다. 그리고 여기서 세등분을 나누는 겁니다. 대충. 세등분을 잘 나누고요. 여기에 있겠죠? 보여줍니다. 이렇게 여기 있는 걸 보여주고, 이 왼쪽부터 왼쪽. 근데 세 개를 놓을 때 오른쪽부터 놔둬야 됩니다. 그리고 맨 왼쪽에 도둑을 잡을 겁니다. 이 도둑을 고르기 위해서 아무거나 관객이 고르고, 그리고 이 카드를 관객님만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맨 오른쪽에 놔두고요. 그 다음에 이게 경찰이 없는 부분 먼저, 그 다음 경찰이 있는 먼저 놔두고요. 2등분을 나눕니다. 저는 이렇게 대충 2등분을 나누겠습니다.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gasps> 이번에도 딱 맞네요. 와, 이렇게 맞으면 한 장씩 계속 넘깁니다.
경찰이 나올 때까지 계속 합니다. 자, 나왔죠? 나오고 한번 보면 아까 그 카드입니다. 도둑 카드. 그리고 맨 위에는 이렇게 다 에이스들이 있는 겁니다. 이건 어떤 원리를 이용해서 한 건데 어떤 원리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보면 이게 빨강색이 있던 부분에는 이렇게 모두 빨강색이 있고요. 이렇게 검은색이 있던 부분에는 모두 검정색, 또 빨강색이 있던 부분에는 모두 빨강색, 검은색이 있던 부분에는 모두 검정색. 여기까지 경찰과 도둑 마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